타기관 OTP 등록은 당사에서 발급한 OTP가 아닌 타금융기관에서 발급한 OTP를 사용하고 있는 경우, 보안 매체를 보안카드 대신 OTP로 사용하길 원하는 경우 당사에 등록할 때 사용하는 메뉴입니다. 크레온 화면 상단에 있는 온라인 지점 메뉴를 클릭하고 서비스 신청, 해지를 클릭한 후에 1030 OTP 종합관리 화면 버튼을 클릭합니다. 화면 번호로 입력해서 실행할 경우에는 화면 번호 입력하는 곳에 1030을 입력합니다. OTP 종합관리 화면 창 왼쪽 메뉴에 있는 타기관 등록, 해지 메뉴를 클릭한 후 화면 왼쪽 상단 종합계좌번호 밑에 있는 비밀번호 빈칸에 계좌 비밀번호를 입력한 후 키보드에 엔터를 누릅니다. 만약 계좌 비밀번호 자동 반영 설정이 되어 있는 경우에는 별도의 입력 과정이 생략됩니다. 작업 구분을 등록에 클릭한 이후 고객님이 보유하신 OTP 뒷면을 보신 후에 OTP 업체 코드는 콤보 박스를 눌러 해당하는 기관을 클릭하고 OTP 일련번호 입력 후 일련번호 확인 칸에도 OTP 일련번호를 다시 한번 입력합니다. OTP 일련번호는 OTP 뒷면 SN 옆에 숫자를 뜻합니다. 입력 후 타기관 등록, 해지 버튼을 클릭합니다. 타기관 등록, 해지 버튼을 클릭을 하면 OTP 등록이 정상 처리되었다는 화면이 나옵니다. 확인 버튼을 누르면 보안 매체 변경으로 계좌가 연결 해제된다는 화면이 나오고, 확인 버튼을 누르면 접속 종료 확인창이 나오고, 확인을 누르면 접속이 중단됩니다. 로그아웃이 되므로 다시 크레온 접속이 필요합니다. 크레온을 재접속하여 처음과 같은 방법으로 1030 OTP 종합관리 화면을 열고 비밀번호를 입력하면 화면 상단에서 등록 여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